안녕하세요 장단엽 도 촉짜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키는 한 10cm 정도 되고 잎 넓이는 1cm가 조금 넘는 그런 난입니다 아주 한엽에 난이 잘생겼습니다 도 어, 촉이라 그런 좀 외롭게 보여지는데 한 다섯 촉 정도 만들면 잘 어울리지 싶습니다 어, 옆도 청, 청이 아주 좋습니다 진청에 어, 후육질에 어, 강엽에 아주 고루고루 잘 갖추고 있습니다 네, 요렇게 반성이 조금씩 요렇게 나타나는데 이제 요 반성이 이제 얼마만큼 많이 발전하느냐에 따라서 또 어, 기대감이 높아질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보통, 이제, 산에서 우리가, 어 단엽 서반이라든지, 그런 무늬종들을산책를 할지에 보면은, 요런 식으로 잎에, 반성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약간씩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. 이제 이게, 자세한 거는 잘 모르겠는데, 아마 산에서 서반으로 나왔다가, 자기 인자를 다 발산을 못 시키고 요 정도 남아있는 걸로, 그렇게 느껴지는데, 오히려 또 이런 게 분해서, 신화를 받아보면은 무늬가 잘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 오늘 어 빛과 관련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빛이 좀 많이 들어오면은 이런 무늬들이 좀잘 나타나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. 어 저도 난실이 이제 예전에 합천에 설정에는 좀 빛이 안 좋아가지고 좀 그랬었는데 이쪽에 이제 작년으로 난실 이전하고 나서 빛이 잘 들어오니까 뭐, 없던 무늬들도 막 생겨나는데, 거기 원래는 없던 무늬가 아니고, 무늬가 있었는데, 빛이나 이런 온도라든지, 바람이라든지, 이런 게지, 환경이안 맞으면은, 무늬가 그렇게 나타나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보면은, 무늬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, 이런 품종들은 이제, 아주 좀 고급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. 예. 이런데라든지이렇게 밤무늬들이 렇게잘 남아 있습니다 이제 여기 어떻게 발전을 할 건지 어, 소밀이된 건지는 이제 신화를 한번 받아보면 이제 알겠죠 이쪽 특장이라든지 아주 이런데 무늬가 뭐 섬세하게 서반처럼 딱 그렇게 두드러지진 않지만은 어, 두총 모두다 이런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한번 잘 키워 보시면은 어, 대박 품종이 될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난이라고 생각합니다. 엽상이 상당히 좋습니다. 육질에 진청에 자, 잘 보시고 필요한 분이 있으면 전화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. 뿌리는 아주 튼튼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